안녕하세요. 오늘은 강화 보조는 방송을 키고 바알을 바르려고 했는데 지금 돈을 다 썼는데 돈으로 바꿀 만한 게 없어가지고 전부 다 바꾸고 차율라 돌고 해서 차율라 균열석 사고 하느라 돈을 다 써가지고 요거 차율라 돌면서 키운 강화 보조를 좀 찔러서 팔아야 될 것 같아요. 총 서른네 개. 어휴, 큰일 날 뻔했네 하나. 총 서른세 개네요. 레벨 꼭 확인하시고 저처럼 실수하지 마시고요. 총 서른세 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서른세 개 바로 발라야 되고요. 이게 일 레벨이면은 일 점 이 액에서 일 점 삼 액 사이인데 키우면은 아마 한 육십 카 정도 비싸질 거예요. 근데 삼 레벨까지 키웠고 뜨면은 구 점 오 액이고 실패하면 칠십오 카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일 점 삼 액이라고 치면, 아, 어, 레벨업 돼 있으니까 한 일 점 팔 액이라고 치면은 다섯 개당 하나는 떠야 되는데 원래 한 일곱 개당 하나 뜨니까 확률이 더 낮긴 하죠. 그래도 참을 수 없으니까 찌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열심히 키웠는데 찔러야죠. 일곱 개 떠야 되는데 아마 일곱 개까지는 안 될 거예요. 한번 해보, 해보겠습니다. 사 렙, 이 렙, 이 렙, 아, 야! 이 렙이 왜 이렇게 많이 떠? 이게 게임이야? 어, 하나. 아, 제발. 아니, 선생님, 살려주세요. 어. 제발. 아, 개쓰레기 게임이네요, 이거. 몇 개 떴냐? 두 개 떴나? 설마? 말이 돼? 아니, 진짜라고? 여러분들은 저처럼 이런 짓 하지 말고 갖다 레벨업 시켰으면 꼬박꼬박 파시길 바라겠습니다. 얼마야 이게? 구 액이면은 약 육십 액 정도였는데 이십 액에다가 다 팔아야 한 삼십 액 되겠네요. 반타작 했네. 슬프네요. 다음엔 뜨겠지.